자, 지금부터 KL PR기 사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사용 방법은 기존 PR기와 크게 다른 바가 없고, 평PR을 할 때 이제 조임의 번거로움이 좀 많아서 지금 보완을 한 게, 지금 볼트는 방식은 똑같아요. 하지만 윗볼트, 지금 렌치가 꼽혀있는 윗볼트 하나만 조임으로 인해서, 자, 아래 볼트는 풀어주셔도 되고 살짝 조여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윗볼트만 고정하셔도 칼날과 이제 T 가이드, 가죽을 받쳐주는 가이드가 평행이 딱 나오게끔 구조 변경을 하였습니다. 하였고, 뭐 보시다시피 이제 변경된 거는 라운드 처리, 깔끔하게 손 다치지 않게끔 모든 면은 곡선화 됐고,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이제 바디에 최소한의 공간을 다 줄였습니다. 물론 보시다시피 여기 볼트도 기존에는 이제 다른 기존 볼트였지만 지금은 다 동으로 가공을 해서 바꿨고요. 이제 지금 PR을 해볼 텐데 조임 방식은 예전과 똑같습니다. 가이드 밑에 거 볼트를 올려서 보면은 쭉 올라가시는 거 보이죠? 자, 올라가서 평PR이 딱 맞게끔 지금 조절을 했고요. 물론 사선 PR은 똑같습니다. 여기 볼트를 풀어주시고 밑에 볼트로 조이시면 각이 원하는 각도가 나옵니다. 원하는 각도를 맞추신 다음 양쪽 볼트를 다 조여주시면 자, 사선 PR이 되겠죠.